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심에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또 올려드린 우리 예배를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합니다. 함께 하시고 축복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212장으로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12장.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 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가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오늘은 고린도전서 9장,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9장 13절입니다. 13절에서 18절까지 교독합니다. 성전의 일을 하는 이들은 성전에서 나는 것을 먹으며 제단에서 섬기는 이들은 제단과 함께 나누는 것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그러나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아니하였고 또 이 말을 쓰는 것은 내게 이같이 하여 달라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차라리 죽을지언정 누구든지 내 자랑하는 것을 헛된 데로 돌리지 못하게 하리라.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받았노라. 그런즉 내 상이 무엇이냐? 내가 복음을 전할 때 값없이 전하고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있는 권리를 다 쓰지 아니하는 이것이로다. 아멘. 주님 은혜 풍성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사도 바울이 그 음식 먹는 이야기와 함께 이제 자신의 어떤 그 사역을 함에 있어서의 자세를 연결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대목을 계속 읽고 있습니다. 이제 교회 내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 이제 먹는 것 가지고 이제 갈등이 빚어지고 그리고 교회가 시끄러워지니까 어떻게 보면 좀 창피한 얘기죠. 그렇지 않습니까? 먹는 거 가지고 이야기하는 게 참 속된 말로 치사하다 그러죠. 그런데 이제 고린도 교회 내 문제는 사실은 심각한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지 음식의 문제, 먹는 이야기가 아니라 기본적으로 교회 공동체의 존립에 관한, 존폐에 관한 이야기로도 이어지는 것이었습니다. 뭐냐 하면 교회 공동체란 결국은 자신의 생각을 하나님의 뜻 앞에서 굴복시킬 때 존재가 가능한 거거든요. 사람이 자신의 소신의 옳은 바에 따라 각자 자기 길로 가게 되면 그러면 방향이 다 다르기 때문에 흩어지게 되는 거죠.
다른 방향으로 가다가도 아, 그쪽 아니고 이쪽으로 가야 된다 하고 함께 시선을 맞추어 방향을 통일할 때 그 공동체가 계속해서 존재할 수 있고 또 가야 될 방향으로 함께 갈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적어도 음식에 관한 한 크게 두 가지 방향이 있다는 거죠. 하나는 우상이 아무것도 아니니까 마음 놓고 먹어라 하는 그런 주장이고, 하나는 그 먹는 것이 거리끼는 것이죠. 그런데 사실은 둘 다 틀린 게 아닙니다. 둘 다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고 또 성경적으로 신학적으로 굳이 틀렸다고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상황에 따라서 어떤 방향으로 가는 것이 좋으냐 하고 서로 조화를 이루는 것이 중요하죠. 그런데 이 음식 먹는 것이 단지 먹는 것뿐이 아니라 이와 같이 근본적으로 공동체를 위해서 또 하나님의 뜻 안에서 교회를 보면은 머리 되시는 그리스도의 뜻에 따라 이 지체가 같이 통일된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각자 손은 손대로 발은 발대로 자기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가겠다고 한다면 이제 그게 이제 문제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도는 자신이 마땅히 요구할 수 있고 얻을 수 있는 권리까지도 포기한다. 오늘 성경에 보면 복음의 일꾼은 그들의 생활을 복음으로 인해서 이제 말하자면 서포트 받는 거죠. 이것은 구약 성경으로 보면 제사장이 제사장 일을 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아예 밭을 주지 말라고 했습니다. 말하자면 고대 사회에서 농사를 짓지 않으면 뭘 먹고 살겠습니까? 그런데 다른 형제 지파들이 일을 해서 그것을 하나님께 제물로 드리면 제사장은 그 제물로 인해서 주어지는 그런 음식을 비롯한 여러 가지 소득을 가지고 이제 생활을 유지하도록 하나님께서 정리를 해주신 겁니다. 그게 레위 부족이 살아가는 방식이에요. 그러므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할 때 아예 땅을 안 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나머지 형제들이 11조를 비롯해서 자신이 하나님께 마땅히 드릴 것을 드린다면 레위 부족이 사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살도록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거를 안 하게 되면 레위 부족은 이제 빈민층이 되는 거죠. 가난해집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찌 보면 그 10분의 1을 드리는 것은 서로 평등하게 사는 거죠. 내가 10분의 1 정도를 내놓으면은 내 형제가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그것을 가지고 하나님께 드리고 성전을 운영하고 자신의 생활을 해나갈 때 비슷한 생활 수준을 유지할 수 있겠다라고 해서 그렇게 나누도록 한 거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에 보면은 율법에 하나님께서 계속 구제를 명하는 가난한 사람들의 대표 선수들이 있습니다. 나그네, 그리고 홀로 된 여성, 그리고 부모에게 부양받지 못하는 아이들, 함께 항상 언급되는 것이 레위인들입니다. 자기 재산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그들의 삶은 사실은 근본적으로 빈곤합니다. 그러니까 그들을 잘 서포트해라 하는 것이 이제 하나님의 명이고, 사도 바울이 그 얘기하는 겁니다. 복음을 전하는 자들은 복음으로 인하여 살리라. 이것은 다른 문제가 아니라 생명, 영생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생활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요구할 권리가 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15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하나도 쓰지 않았다는 거예요. 요즘 말로 치면은 교회에서 생활비를 좀 줘야 목회자들이 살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거를 지불하지 않아도 한 번도 그거 달라고 얘기를 안 했다는 거예요. 그거 왜 안 했느냐 하면 그 당시 교회 형편이 그랬기 때문에 안 했다는 거예요. 사실 여러분 고대 교회에 여러 교회들이 뭐 많아야 수십 명 모이는 그런 교회거든요. 제가 2003년도에 이제 말로만 듣던 미국 교회를 경험해 보기 위해서 한번 미국을 다녀온 적이 있습니다. 한 달 정도 체류하면서 이것저것을 이제 구경도 하고 견학도 하고 또 함께 예배도 드리고 또 목회자들을 만나서 미국 목회 이야기도 좀 듣고 그다음에 큰 교회도 가보고 작은 교회도 가보고 그러면서 이제 좀 이 견문을 넓힐 기회를 이제 그때 교회에서 주셔가지고 여행을 좀 했었는데요. 그런데 그 우리 한인 교회들 가운데는 아주 규모가 큰 교회들도 있는데 대부분이 작은 교회들이에요. 대부분이 작은 교회들이고 그 중에 어떤 분들은 주중에는 자기 일을 하고 주일날은 자기 집에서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성도들을 모아서 예배를 드리는데, 근데 그 가정교회가 운영되는 비용도 이 목회자가 자기가 일한 돈을 가지고 상당 부분을 충당하는 거예요. 약 한 열몇 가정 정도가 모이는데도 그렇게 이제 헌신을 하는 거죠. 목사로 살기 때문에 그 교회 공동체, 작지만 교회 아닙니까? 그런데 그 교회에서 생활비를 서포트를 받지 않고 오히려 자기가 많은 부분을 감당해 가면서 가정에서 교회를 유지해 나가는 그런 교회도 제가 가보았고, 또한 20, 30명 모이는 교회에는 당연히 이 목회자들이 목사님과 또 사모님이 주중에는 여러 가지 막 일을 다 두 가지, 세 가지씩 막 해가면서 힘들게 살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았습니다. 교회 형편이 안 되면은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바울이 볼 때 그 당시에는 뭐냐면 막 복음을 전하는 때이기 때문에 내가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 마땅히 요구할 권리가 있겠으나, 또 베드로 같은 경우에는 가족들까지 다 부양을 받고 있지만 나도 그렇게 요구할 수 있지만 안 한다는 거예요. 왜 안 하느냐 하면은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것이기 때문이고, 그렇게 하시는 것 자체가 본인은 하나님께 받는 상급이다. 하나님께 자신의 삶을 드릴 수 있는 것 자체가 은혜고 축복이고 이것이 상급이다. 왜 그러냐? 자기는 교회를 핍박하던, 자신의 표현으로 하면은 죄인 중에 괴수죠. 사울, 사도 바울이 히브리식 이름이 사울이거든요. 로마식 이름이 바울이고. 그런데 이 사울이 교회의 아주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던 스데반 집사를 죽였지 않습니까? 죽일 때 그 주역이거든요. 그 현장 지휘자가 사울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울이 그와 같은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 큰 죄를 지었다는 자의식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자신을 거꾸로 들였어도 한마디 할 말이 없는데 자신을 살려주셨고 용서하셨고 구원하셨을 뿐 아니라 이방인의 사도로 사명을 주셨으니, 이와 같은 영광스러운 직분을 받았으니 그 자체가 자신은 모든 상급이 이미 다 받은 것이다. 다른 권리 내가 그것만 잘할 수 있다면 다른 건 필요 없다는 거예요. 한 사람이라도 더 살려낼 수 있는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면 그것이 복된 일이고, 하나님이 그것을 위해 부르셨으니 그것을 바라보고 나는 달려가노라. 빌립보서에서는 그렇게 표현하고 있죠. 내가 지금까지 달려온 것은 뒤돌아보지 않고 오직 앞에 있는 목표를 바라보고, 그 목표가 뭐냐면 주님이 주시는 그런 상급입니다. 그것을 바라보고 나는 달려가노라 라고 말했고, 다른 모든 것은 내가 쓰레기로 여긴다, 배설물로 여긴다 라는 표현을 했죠. 여러분, 사실 제가 가끔 그런 말씀 드리지만 이미 주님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총, 그것만 해도 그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는 그런 큰 은혜를 입었습니다. 그러므로 큰 것이 있으면 작은 것은 거기에 묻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른 것들은 조금 덜해도 모자라도 마음에 안 들어도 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런데 이미 받은 것은 잊어버리고 더 받고 싶은 것만 자꾸 요구하고 바라보게 되면 마음속에 불편한 마음이 가득 차게 되죠. 주신 은혜에 늘 감사하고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모두의 삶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 성도들을 깨우쳐주기 위해서 자신은 아무런 권리도 행사하지 않는다 하는 이야기, 자랑이 아니라 이렇게 하는 것만이 내가 주님의 은혜를 갚는 길이다, 나의 사명이다, 자신의 심경을 토로하며 교회 공동체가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화합하여 몸된 주님의 교회로서 머리 되신 주님의 뜻을 따르는 삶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에게도 이와 같은 그런 믿음의 자세, 순종의 자세, 그리고 하나 되는 공동체를 이루는 것이 소중한데, 하나님 저들에게 그 은혜 주시고 오늘도 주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를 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주신 말씀 들으면서 마음속에 떠오른 것들이 여러분의 기도 제목이 되시기 바랍니다. 또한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들, 개인적인 기도, 우리가 함께 기도하는 코로나 이후의 교회 회복과 또 나라와 민족과 사회 회복과 그리고 안녕과 질서, 그리고 새 정부, 지방선거, 지구촌의 평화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또 여러 가지 무엇보다도 질병으로 고통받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최근에 우리 교우들 가정에 또 장례가 많이 있는데요. 슬픔 당한 가정들을 위해서도 하나님의 위로가 임하시기를 기도해 주시고요. 해외 선교지, 교회학교 우리가 기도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여러분 생각나는 대로 우리 하나님께 함께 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힘차게 부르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